아, 이거 봐봐. 이거랑 큰 거 작은 거 이게 세트로 사서 이렇게 줬나 봐. 세트로 사면 이렇게 패드도 주나 봐.
이거는 뭐야, 엄마? 나 세제?
응, 맞아. 그건 세제야.
이것도 세제 아니야?
응, 엄마 액상형은 추가로 했고, 맞아.
엄마, 이것도 세제 아니야, 엄마?
이거는 가루형인데 그냥 주는 거야, 거기에. 이거는 내가 추가한 거고, 그리고 비누 다섯 개를 더 샀고, 어, 근데 비누 다섯 개 했는데 하나 더는, 아, 원래 세트에 있었구나. 세트에 있었고, 이 세트에.
이거 눈에 한 거 아니야?
응, 아니, 눈 아니고, 이거 빨대, 생리대 빨대 쓰는 거. 그리고 이렇게 팬티 라이너랑 몇 개 더 줬네, 이거는. 이건 롱 라이너, 이건 중형. 두께가, 두께가 조금 달라요. 음, 길이는 거의 똑같아요. 길이는 똑같아. 근데 파우치 안 주는 줄 알고 파우치 하나 더 주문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.